죄송합니다! 이번에 올린 졸업 영상에서 축전을 보내주셨음에도 저의 불찰로 영상에 빠진 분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좋은 마음으로 축하해 주셨는데 실망을 드린 점 너무 죄송합니다. 대가리 받겠습니다. 그럼 제가 정수리를 보이는 동안 보내주신 축전들 함께 감상하시죠. 어어.
안녕하세요. 틀딱 유튜버 텔론입니다. 예, 엔마님과 자주 교류를 나누지 못했지만 어, 같은 <laughs> 원로 롤 틀딱 유튜버로서 어, 항상 멀리서 응원하던 사람입니다. 십 년간의 끊임없는 노력 끝에 챌린저를 달성했던 것처럼 어, 이번에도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맞이하는 과정에서 빠른 성취가 아닐지라도 어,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있다면은 천천히 에, 하지만 좀 확실하게 원하는 목표를 이루실 거라 어, 확신합니다. 어, 항상 화이팅 하고요. 어, 잘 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
어, 우리 엔마 언니. <laughs> 엔마 언니야! 엔마 언니야, 엔하, 엔하, 반갑습니다. 우선 우리 엔마 언니가 챌린저 찍었다고 하셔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착한 엔마 언니가 꽃길만 걸을 수 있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비기제 영장 <laughs> 엔마 언니야 응원하기 히야. 챌린저 너무 축하드리고 다시 한번 이제 새로운 엔마로서 발돋움할 수 있는 어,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엔마 언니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
안녕하세요, 엔마님 반갑습니다. 과거에 롤 제자였던 앵얼지라고 합니다. 이번에 졸업하시고 새로운 길을 가신다고 들어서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 응원 기념으로 윙크를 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무룩입니다. 그 엔마가 은퇴한다는 소식을 듣고 허겁지겁 오비에스를 켜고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. 뭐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엔마랑 뭐 삼 년 반 동안 같이 살았던 사람으로서 예, 그동안 뭐 고생한 것도 알고 있고 새 출발을 한다고 하니 응원을 할까요 말까요? <laughs> 아무튼 응원하고 베트남 가서 여자가 되겠다고 하는데 그것도 응원하고 화이팅!